대면 상담 받았었는데 추가로 궁금한 게 있어서 문의드려요. 1월 6일에 안면윤곽 대면 상담 받았던 누구입니다. 그때 선생님께서 귀밑샘 때문에 광대 수술한다고 해서 얼굴 작아지지 않고 귀밑샘 때문에 얼굴 아래가 커 보일 수 있다고 수술하지 말자고 하셨는데요. 그래서 그냥 단념하고 살려고 했는데 자꾸 오른쪽 얼굴이 신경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이 작아지지 않더라도 개선이 가능하다면 오른쪽 광대 비대칭 개선 목적으로라도 수술하고 싶은데 어느 정도 개선이 될 수 있을지 문의드립니다. 오른쪽은 왼쪽보다 볼패임이 심하고 오른쪽은 옆광대, 45도 광대가 더 튀어나옴. 오른쪽 광대 가장 튀어나온 지점이 왼쪽과 다름. 이렇게 되는데 이 문제라도 해결이 된다면 얼굴이 작아지지 않더라도 이왕 하는 거 욕심부려서 광대까지 하고 싶어요. 제가요, <clears throat> 이렇게 대면 상담하신 분들이 이렇게 추가 질문 주시잖아요. 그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여러분 그냥 비대면 먼저 받으세요. 비대면 먼저 받으시고 그리고 대면 상담하세요. 어차피 두 번 오는 거라 좀 귀찮을 수는 있겠다만, 왜냐면 지금 질문 주신 거 대면 상담 때 다 말씀드린 거예요. 제가 다 말씀드린 건데, 근데 짧은 시간에 한 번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려도 이게 흡수하는 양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집에 가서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비대면의 장점은 뭐냐면요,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잖아요. 계속 돌려보면 돼요. 그래서 비대면 영상을 좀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 있고요. 일단 질문 주셨으니까 준비는 CT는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부분 그 얼굴을 제가 좀 가려놨는데, 일단은 이렇게 CT 뼈는 그냥 보고 갑시다. 제가 분석할 때 항상 말씀드리죠. 눈뼈 기준으로 수평선을 그리고요. 그 다음에 얼굴 중심에서 수직선을 그려요. 그러면 딱 보세요. 대칭 되게 잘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치아 중심선도 딱딱 맞고 이렇게 턱끝도 뭐 요 정도면 잘 맞는 것 같고 괜찮지 않나요? 광대 높이도 좌우 차이가 뭐 조금 있긴 해요. 이게 오른쪽이거든요. 조금 낮고 이게 조금 높고, 그쵸? 잘 맞는 것 같죠? 여기까진? 근데 얼굴뼈는 평면이 아니라 3차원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턱관절에서도 또 수평선을 그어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이게 떠있네. 그리고 얼굴 중심에서 이렇게 수직선을 그어볼게요. 이러면 중심은 잘 맞는데 얘는 떠 있어요. 이렇게. 자, 보시면 여기까지 돼 있고 얘는 딱 붙어 있고. 그 얘기는 뭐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렇게 갔다가 여기까지는 똑같이 잘 왔는데 이게 옆으로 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서 봐야 될 거는요. 광대 요 녀석의 사이즈 크기랑 이 녀석의 원의 사이즈를 보세요. 자로 볼까요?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재볼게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얘는 여기까지. 그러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5cm예요. 근데 여기는 여기서부터 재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 조금 모질라는 이런 느낌이죠. 여기서 보면. 그쵸? 이 차이가 존재해요. 잘 보시면 여기서는 이렇게 크게 돌아가고요. 이렇게 크게. 얘는 좀 작게 돌아가요. 더 중요한 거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 구멍이 얘는 까만 게 많이 보이죠? 여기는 좁죠? 그 얘기는 뭐예요? 이쪽 광대가 환자분이 크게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른쪽이. 이 말을 다르게 얘기하면요. 정면에서 보면 머리통은 여기 있고 얼굴은 여기 있다는 뜻이에요. 아까 정면에서 봤을 때는 되게 대칭적이었는데 실제로 고개를 들어서 볼 때는 턱관절 위치가 선을 쭉 그으면 여기가 조금 뜨죠. 여기는 이만큼 비대칭인 거고, 여기서 보이는 이 간격 까만 부분이 광대 활의 크기가 조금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커 보여요. GT님 이거 얼굴 피부 음영 보여드려도 될까요? 피부 음영을 보면 더 조금 설명이 쉬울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또 하나 볼 거는 뭐냐면요. 이 턱관절에서 수직선을 그어요. 그 다음에 여기 턱관절에서 수직선을 그어요. 잘 보시면 이쪽이 조금 더 넓어요. 여기가 조금 좁고요. 아주 미세해요. 그리고 옆에서 이렇게 보면은 턱의 위치 조금 다르죠. 요 밑, 여기도 차이가 조금 있죠. 괜찮다고 말씀해 주셔서 그냥 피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중안면부 꺼져 있고 입이 이렇게 나온 모습 보이죠. 근데 정면에서 보면은 지금 스트레스 받는 거는 여기 꺼진 거예요. 여기 꺼진 거. 그리고 45도도 조금은 보이죠. 제가 광대 수술을 하냐 마냐는 사실은 요걸로 결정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45도가 좀 튀어나왔잖아요. 광대 수술 할 만하죠. 관자놀이 꺼져 있고 여기 광대뼈 있는데 튀어나오고 여기 꺼져 있으면 고민해요. 그래서 그런저런 조건으로 보면은 광대 할만해요. 다만 여기 이것 때문에 이 침샘이에요. 자, 아까 턱 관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정면에서 보면은 보이는 게 여기잖아요. 요거, 요 덩어리잖아요. 자, 요 덩어리가 보이세요? 아니면 요 덩어리가 보이세요? 정면에서.
빨간색이 더 튀어나와 보이세요? 초록색이 더 튀어나와 보이세요? 광대수술은요, 요 빨간 부분이 들어가는 거예요. 요건 침샘이고 광대는 여기예요. 그래서 침샘이 어느 정도냐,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시면 깜짝 놀랄 수도 있는데, 자, 마음의 눈을 뜨시고요. <laughs> 자, 마음의 눈을 뜨시고 제가 여기 교근을 그려버릴게요. 이게 교근이고요. 보톡스를 아마 맞으신 걸 거예요. 그 다음에 침샘이 얼마나인지 한번 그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이게 교근이고요. 이게 침샘이에요. 침샘 발달은 대부분 유전이에요. 그래서 두께를 재보면 침샘 두께가 대략 20mm 가까이 되고요. 사각턱에 있는 교근 두께는 보통 남자 한 15mm, 6mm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13.5mm 밖에 안 돼요. 여기는 한 20mm 가까이 되는데. 요거 참고해 주시면 왜 이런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조금 줄어드는 거로 난 만족한다. 여기 조금 줄어드는 걸로 만족한다. 그리고 뭐 앞광대 뭐 이런 거 조금 올리고 코 올리고 뭐 이런 거 말씀드렸으니까 하면 괜찮아요. 근데 여기 침샘은 조금 본인이 받아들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우려했던 건 뭐냐면 여기 줄어든다고 해서 여기는 그대로잖아요. 여기 조금 줄어드는 거, 여기 꺼진 거 메꿔지는 거 가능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여기 꺼진 거 때문에 수술한다면은 그냥 보톡스 안 맞고 교근 그냥 잘 씹고 지내시면 여기는 조금 돋아 올라오거든요. 그럼 보톡스를 맞지 않으시면 될 거를 굳이 사각턱을 이렇게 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침샘 보톡스 여기 귀밑샘 여기 맞는 거는 사실 저는 못 놓겠어요. 후달려서. 왜냐면 요 침샘 있는 데서요, 요 귀 밑에 귓바퀴 뒤에 있는 데서 얼굴 신경이 이렇게 5가지가 나와요. 이마로 가는 거, 그 다음에 눈가로 가는 거, 일로 가는 거, 그 다음에 열로 가는 거, 요렇게 몸구로 가는 거, 이렇게 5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다 침샘 속에 있어요. 근데 내가 침샘에다 보톡스를 놨는데 만약에 보톡스 약발이 여길 딱 건드렸어요.
여기를 딱 건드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안면마비 와요. 재수 없으면 여기를 딱 건드렸어요. 그럼 이 5개가 다 안면마비가 오면 구안와사를 이렇게 돼요. 그렇게 지낼 수는 없거든요. 만약에 GT님 이거 보톡스 안 맞으신 거면 제 생각에는 그냥 정상적으로 식사 잘 하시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여기 근육은 좀 올라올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 생각에는 원하시면 하세요. 45도 줄이고 여기 조금 줄이는 걸로 만족하겠다 하시면, 다만 여기 때문에 그렇게 재미는 못 본다예요. 그 방송에서도 제가 아마 상담 시에도 말씀드렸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참고하셔서 본인이 결정하시면 돼요. 지금 이 상태면은 45도도 조금 줄여볼 요량이 있고요. 여기 정도 부위 조금 줄어들면 여기 꺼진 거 조금 나아져요. 그리고 오른쪽이 신경 쓰인다고 하셨는데 여기 뭐 여기나 여기나 이렇게 보시면은 큰 차이는 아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환자분이 있는 비대칭 자체가, 그러니까 뭐 뒤통수가 어쩌다고 아니라 머리 덩어리가 여기서 봤을 땐 여기에 있고 얘는 여기에 있는 이런 형태예요. 일단 그게 하나고요. 이걸 조금 다르게 얘기하면은 얼굴이 지금 이렇게 생긴 형태라는 거고요. 정면에서 볼 때는 미묘하게. 그 다음에 고개를 들어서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생긴 형태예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짬뽕이 된 상태에서 환자분이 이쪽이 크다고 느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해요. 그래서 이것도 뭐 신경이 쓰인다면 줄여볼 수는 있으나 사실 이건 주관적으로 본인이 느끼는 거지 누가 봐도 느껴지는 아주 거북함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제 입장에서, 제3자 입장인 제 입장에서는 환자분이 정 원하시면 하세요. 하지만 권하지는 않을 거예요 라고 말할 거예요. 지금 이렇게 살짝 들어서 보시면 이거 한번 여러분 의견 주세요. 파란색이 튀어나와 보이나요? 아니면 여기 빨간색이 튀어나와 보이나요? 얼굴 크기를 결정한다는 관점에서 파란색보다는 빨간색 원이 훨씬 더 작용을 많이 해요. 그럼 이 상태에서 만약에 광대가 줄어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는 이렇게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들 텐데 여기가 그대로 이렇게 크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여기 관자놀이 꺼진 거랑 여기 줄어든 거랑 연결이 되면 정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살짝 이렇게 만두 요런, 아이고 너무 과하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보일까봐 그러면 좀 별로잖아요. 그래서 그럴 수 있으니 광대는 권하기는 어렵다, 이런 입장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본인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그러면은 뭐 너무 많이 줄이려고 애쓰진 마시고요. 여기 45도 여기 튀어나온 거, 여기 뿔처럼 달린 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밀어넣으면서 조금 갈아주고, 여기도 조금 튀어나온 뿔처럼 있는 거 있거든요. 요거 갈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뼈 두께만큼 살짝 줄이는 거. 이 두께로 보면은 여기가 대략 한 6mm 될 거거든요. 네, 한 5.8mm 정도 되는데 요 정도로 조금 줄여주면 그나마 조금 스트레스 덜 받지 않겠나. 제가 볼 때는 지금 여기 뿔처럼 튀어나온 거 요 녀석이 제일 환자분한테는 만족스럽지 않을까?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뿔처럼 튀어나왔잖아요. 요거 수술하면서 요게 없어지면 좋지 않을까요? 반대쪽에선 요거죠. 요 뿔처럼 튀어나온 것만 없어져도 그래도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답이 되셨나요? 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지금 물어보셔도 돼요. GT님. 오른쪽만 하고 싶으면 오른쪽만 하세요. 그럼 뭐 제가 이거는 정할 게 아니라 환자분이 원하시는 대로 제가 맞춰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하시던 그건 본인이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